자, 오늘 쏭크루지가 두 개의 태블릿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거는 갤럭시노트 1 10.1이고요. 이거는 아이패드 8세대 제일 최신에 나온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둘 다 와이파이 전용 모델이고요. 쏭크루지는 이걸 돈 주고 산 게 하나도 없어요. 물론 둘 다 쏭크루지 겁니다. 그래서 쏭크루지가 오늘은 구두쇠 관점에서 철저하게 이 두 개의 태블릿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제품이 이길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쏭크루지와 함께 구두쇠의 태블릿 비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출고가, 갤럭시노트 2012년도 10.1인치 처음 나왔는데요. 네, 그때 당시에 와이파이 모델이 74만원이었어요. <laughs> 74만원. 와, 와이파이밖에 안 되는 모델 뭐 이렇게 비싸? 그럴지 모르는데, 그때 당시에만 해도 태블릿이라는 게 그렇게 흔하지 않은 제품이었고, 그리고 삼성에서 나온 이 갤럭시노트 10.1 에디션이 워낙 고사양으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출고가가 굉장히 비싼 면이 있었고요. 이 아이패드 8세대 와이파이 모델 전용 제품의 경우는 출고가는 44만 9천원입니다. 비슷한, 이제 태블릿이 정말 흔해졌으니까 비슷한 사양으로 놓고 봤을 때 갤럭시노트 중에는 갤럭시 탭 A 10.1 요 정도가 비슷한 사양일 것 같아요. 그렇다고 치더라도 갤럭시 탭 A 10.1 같은 경우도 출고가가 49만 9천원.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격면에서 아이패드 승! 자, 두 번째로 사양인데요. 갤럭시노트 10.1 같은 경우는 워낙 오래된 제품이고 성능면에서 비교가 되지 않기 때문에 갤럭시 탭 A 10.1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갤럭시 탭 A 10.1 같은 경우에 dual core와 hexa core CPU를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메모리 같은 경우는 2기가예요. 내장 메모리가 32GB 있고요. 그리고 micro SD를 지원을 하고 있죠. 그리고 후면 카메라 같은 경우는 800만 화소, 전면 화소는 500만 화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탭 A 10.1인치 같은 경우는 배터리 용량이 6150mAh입니다. 근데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 일단은 32기가 모델, 제일 저가 모델인데 hexa-core CPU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메모리는 3GB, 그리고 내장 메모리는 이제 32GB인데 안타깝게 외장 메모리를 슬롯을 지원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micro SD나 이런 거를 통해서 확장을 할 수는 없고, 대신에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 8557mAh. 뭐 이렇게 뒤에 짜잘하게 뭐가 많이 붙었어. 8000mAh면 8000mAh 하든지 8500mAh를 하든지 아무튼 네, 마음에는 안 들지만 8557mAh라고 합니다. 그래서 갤럭시 탭 A 10.1에 비해서 조금 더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후면 카메라, 네, 후면 카메라는 800만 화소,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120만 화소밖에 안 된다고 해요. 전면 카메라는 사실 크게 쓸 일이 없으니까. 그러면 전반적으로 놓고 봤을 때 쏭크루지 관점에서 배터리 때문에 사용시간이나 이런 것들은 더 오래 가고, 그리고 그만큼 한번 충전하면 오래 쓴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사양면에서 아이패드 승! 자, 이제 다음으로 구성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갤럭시 노트 10.1 2012년도에 나온 모델인데 뒤에 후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노트 제품이기 때문에 펜이 이렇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넣고 빼고 이렇게 꽂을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물론 이제 노트 제품이니까 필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구성품을 보면 일단 본체하고 펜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펜에 교체할 수 있는 팁 부분이 계속 쓰다 보면 닳기 때문에 팁을 기본적으로 6개를 주고 있어요. 6개 중에 3개는 실리콘 팁이고 나머지 3개는 네, 플라스틱 팁입니다. 사람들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플라스틱 팁을 쓰시고, 조금 더 종이나 이런 느낌에 가깝게 조금 타각거리는 느낌이나 조금 약간 덜 밀리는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리콘 팁을 3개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어폰과 이어폰의 이제 커널형 이어폰이기 때문에 앞에 고무 팁을 바꿀 수 있는 교체 부속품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펜의 앞에 팁 부분을 교체를 하기 위해서 이제 팁 교체기까지 같이 구성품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충전기나 충전 케이블은 기본 구성품이기 때문에 따로 말씀은 안 드리고요. 거기에 비해서 이제 아이패드 구성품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아이패드 8세대 와이파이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본체, 그리고 충전기, 충전 케이블, 네, 끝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구성품 면에서 가격이 물론 갤럭시 노트가 훨씬 비싸긴 했지만 출시된 시점을 고려를 했을 때 구성품 면에서는 갤럭시노트 승. 자, 이제 액세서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이거는 갤럭시노트 10.1 2012년 에디션에 대한 회전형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요, 당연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세울 수 있도록 각도를 조절해서 세울 수 있도록 홈이 3개 있어요. 그거 외에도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세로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뒤집어서 여기 위에 충전 케이블이 있는데 충전 케이블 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충전을 하면서 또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이 회전형 케이스 같은 경우에 지금 최저가 쏭크루지가 구매를 했는데 많이 팔지는 않지만 최저가 8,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아이패드 8세대 같은 경우에 케이스를 찾아보니까 제일 저렴한 케이스가 한 15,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시중에. 그래서 거의 한 2배 정도에 가깝죠. 일단 케이스의 가격도 워낙 비싸고, 그리고 기본 구성품이 워낙 단순하기 때문에 필기를 하려면 아이패드 펜슬을 사야 돼요. 그쵸? 아이패드 펜슬 정품 가격이 얼마냐? 12만원. 너무 비싸요. 그쵸? 고작 필기 한번 몇 번 하려고 펜슬을 사는데 12만원. 이 12만원 너무 비싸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정품 말고 호환품을 찾죠. 이제 사람들은 짜플 펜슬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중국산 애플 펜슬하고 굉장히 비슷한 짜플 펜슬들이 굉장히 많아요. 시중에서 이거를 새 제품으로 사려고 하면 4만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짜플 펜슬을 사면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 이제 전면이 강화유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기 아이패드 펜슬 같은 경우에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두꺼워요. 굉장히. 펜슬이라는 이름답지 않게 그냥 일반 연필보다 훨씬 두껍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필기할 때 이제 탁탁 소리가 나요. 타닥탁탁탁 이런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거슬리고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또 이 앞에 팁을 보호하기 위해서 실리콘 캡을 또 따로 삽니다. 그리고 또 애플 펜슬 이거를 또 혹시나 기스나거나 떨어지면 보호하겠다라고 또 이렇게 케이스도 사야 되죠. 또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뭔가 어디 수납할 데도 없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수납되는 케이스도 사야 되겠죠. 그래서 애플의 전략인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정말 돈이 계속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액세서리 면에서도 갤럭시노트 승. 그 다음은 이제 필기를 할 때 필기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제가 아까 이제 액세서리 부분 얘기를 할 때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갤럭시 노트를 쓰다 보면 갤럭시노트 펜에는 팁이 두 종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플라스틱 팁하고 그리고 실리콘 팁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갤럭시노트 같은 경우에 이제 플라스틱 팁도 굉장히 가늘어요. 그러다 보니까 똑같이 강화유리긴 하지만 필기를 할 때 느낌이 약간 미끄러지는 느낌은 있지만 그렇게 탁탁 하는 소리, 소음이나 잡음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적은 편이고, 실리콘 팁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실리콘 팁은 전혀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이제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 이제 애플 펜슬로 이렇게 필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글씨가 끝에 가서 이렇게 글자를 뗄 때 삐치는 현상도 굉장히 심하고요. 이 강화유리에 쓸 때 지금 이 소리 들리시죠? 네, 이렇게 쓰다 보면 타닥탁탁 하고 소리가 나요. 이런 것들이 도서관이나 강의실이나 이런 데서 쓰기에 굉장히 조금 거슬릴 것 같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필기감 비교했을 때 이때도 갤럭시노트 승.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설치 앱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야겠죠. 당연히 갤럭시 노트는 안드로이드 기반 운영체제고 아이패드는 iOS 기반 운영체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플 스토어가 있고 그 다음에 구글 앱 스토어가 있잖아요. 앱들을 비교해 본다라고 했을 때 구두쇠 관점에서 이제 안드로이드는 무료 소프트웨어들이 굉장히 많죠. 무료 앱들이 굉장히 많은데 애플 같은 경우는 애플 앱스토어는 대부분 유료 앱들이 좀 많아요. 비중을 놓고 봤을 때 유료 앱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쏭크루지가 구두쇠 관점에서 앱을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같은 앱을 설치를 한다라고 해도 같은 앱들 중에서도 심지어는 안드로이드는 무료고 애플에서는 일정 금액의 돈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앱들 비교조차도 갤럭시노트 승, 쏭크루지 너무 갤럭시노트 편만 드는 거 아니냐. 네, 안드로이드를 워낙 오래 써봤으니까 애플은 사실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안드로이드의 편을 들 수밖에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러면 불쌍하니까 애플 아이패드 너는 어디서 승이냐? 아무래도 있어빌리티, 요즘 조금 있어 보이는 거. 아무래도 디자인이 워낙 조금 예쁘니까 갤럭시 노트도 예쁘기는 하지만 아이패드, 애플 매니아 분들이 계시니까 애플 매니아 분들을 생각을 하면 확실히 있어빌리티는 애플 아이패드가 조금 더 있어 보이긴 해요. 그래서 있어빌리티에서는 아이패드 승! 옛다! 하나 먹어라! 네, 이렇게 해서 쏭크루지가 철저한 구두쇠 관점에서 안드로이드 갤럭시 노트하고 그리고 애플의 아이패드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뭐 기존에 이미 애플 아이패드하고 갤럭시 노트를 비교하신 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쏭크루지가 한번 조금 재밌게 구두쇠 관점에서 조금 다시 한번 리뷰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으셨고 흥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쏭크루지는 다음 주에 일상에서 조금 더 소소하고 조금 더 절약할 수 있는 팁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